안녕하세요. 어, 이제 레벨 구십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이제 구십 렙이 되면 음, 드슬 중복이 생겨서 신화 도전을 할 건데요. 네, 신화 도전하기에 앞서서 어, 받았던 티제이 마법 인형과 뭐 수호성 등 증표 그동안 모아뒀던 거 해서 스펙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아, 구십 렙까지 <clears throat> 어, 얼마 걸리진 않았는데 그래도 요번에 신화 변신 도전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곧 레벨업입니다. 예, 제가 직접 구십을 달성해 본 건 처음이라서 <laughs> 아, 예, 이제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어, 어, 힘이 안 올라갔네? 힘 올려줄 거고요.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드슬. 아, 좋네요. 드슬. 아, 굴루딘의 저주. 예, 드디어 받았습니다. 옵션. 옵션이 좋습니다. 껴주고, 드슬 중복 받아주고, 이제 인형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스나이트를 받을 거고요. 먼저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과연? 아, 실패. 재물이고요. 수호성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홉 개가 모여서 바로 그냥 실패. 이제 이십칠 개 모아서 도전하는 걸로 해보고 볼 거고, 일단은 경험치 획득량 증가 증표 음, 달성했네요. 컬렉 아직도 십이 퍼센트긴 하지만 그 다음에 에이치피 오십 이거 갑니다. 음, 아직은 변화가 없고요. 이제 물리 방어력 올려주고 마지막으로 일단은 보상 먼저 받겠습니다. 아, 신화 변신 등록을 앞두고 있는데요.
음, 떨립니다. 갑니다. 제발 돌아. 쓰리, 투, 원 갑니다. 나이스! 성공했습니다. 아, 아, 성공했습니다. 와, 바로 변신해보겠습니다. 아, 번. 아, 앞으로 신화 각성까지 가는 영상을 도전하든지 추후에 고민해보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